날씨가 제법 쌀쌀합니다. 오늘은 고신얼자 기조심야위 기려 환야심 그리고 고달이라 이런 고사성어인데요. 내용인즉 임금의 신임을 받지 못하는 그런 신하와 첩의 자식은, 즉 서자는 그 마음이 항상 조마조마하고 큰 근심 걱정이 깊기 때문에 사물에 통달하게 된다 라고 맹자 선생은 말했네요. 인정받지 못하는 신하나 첩의 자식 등 불우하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은 항상 현재가 불안합니다. 물려받은 재산이나 그런 것들이 거의 없거나 또는 내세울 만한 스펙이 없는, 소위 비빌 언덕이 없는 사람들은 항상 불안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인생살이를 살얼음 걷듯이 매우 신중하게 살아가야 하죠. 늘 불안하고 두려워하며 근심 걱정하고 전전긍긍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팽팽한 긴장감과 위기의식이 타의 추종을 불허하며 생존 촉수, 살아가려고 하는 의지 이런 것들이 고도로 발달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들의 생활 자체가 그들의 심장을 강철처럼 재련하는 것입니다. 위대한 역사적 진보와 발전은 바로 극단적 고통 속에서 나오며 언제나 역사적 혁명은 비주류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것은 어려운 상황, 그 속에서 만들어진 강인한 마음의 힘이라고 볼 수 있죠. 우리 주위를 한번 둘러보고 자신을 돌아보고 상황을 하나하나 잘 챙겨봅시다. 한 줄 고전에서 저의 생각을 좀 보탰습니다. 한국감성에너지개발원 원장 포라인 앵크 여순모였습니다. <laughs>